어. 무슨 소리? 쌀은 뭐 하는데, 저기? 아, 쌀은 거기서 뭐 해? 뭐 하고 있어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응? <laughs> 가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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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 <laughs> 거기 들어놓지 말고. 어머, <laughs> 깜짝이야. 가자. <laughs> 가, 가, 가. 오드아이 보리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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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 진다. 아, 가자. 크릉크릉. 크릉크릉. 어디가? 어디로 가? 나는 거기 못 가. 여기로 갈 거야. <laughs> 그래, 올라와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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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옳지.
냥이들과 함께 산책하고 싶은 집사님들 많으시지요?
<laughs>
저희 산골의 삼둥이는 개냥이라서 함께 산책하기가 참 좋아요. 따라오기도 하지만 먼저 앞서가기도 한답니다.
누웠다 크릉대다가 가다가 크릉대다. 가자.
산책하는 냥이들과 함께 산골에 산책 시간을 가져보세요.
어머, 어머, 쌀 저까지 금세 올라갔어. 보리야, 쌀 좀 봐. 저기까지 갔어. 달 떴다. 또, 또. 아유, 더러워졌잖아, 온몸이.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. 아이고, 그거 언제 씻을 거야? 응? 이거 언제 씻어? 가자, 또. 자. 파란 하늘에 달이 떴네. <laughs> 또 간다. 에이그. 가자, 또 가자.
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또 누워. <laughs> 벌라덩! 갑시다. 눕지 말고 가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안 올 거야? 얼른 와. 빨리 와. 쌀 온다, 쌀 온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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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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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. <laughs> 가자. 봐, 쌀 좀 봐. 깔끔한 거 봐. <laughs> 바닥에서 뒹굴어서 이 녀석아. 그게 뭐니? 아, 예쁜 하늘이다. 또 가자. <laughs> 언제 닦아, 언제 닦아. 날 세고 닦아야 되겠어요. 보리, 날 세야 되겠어요. 가보자 또. 쌀! <laughs> 쌀! 어딜 또 거기로 올라가 보려고? 가자. 또, 또! <laughs> 또 누워, 또! 또 벌러덩! 응? 인석아. 가자. 틈만 나면 누워요. <laughs> 틈만 나면. 쌀 좀 봐. 그래. 보리 비교 대상이야, 쌀하고. 비교 대상이야. 보리는 차가운 바닥에 왜? 자, 또, 또, 또. 땅! <laughs> 땅! 아이고, 완전 새카매졌어. 이런. 쌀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많아? 콩이 어디 소리 난다. 콩 찾아가봐. 콩 찾아와 가서. 콩. 콩 찾아와. 또, 또. 또, 그래. 가자. 콩 찾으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돌아가자. 집으로 돌아가자. 집으로 가자. 그만 가고 집으로 가자. 집으로 가자. 간다. 그만. 집으로 가자. 얼른 와. 미련이 남아. 그만 와. 어? 콩 소리 난다. 콩! 콩 소리가 왜 저기서 나? 콩 찾아가자. 콩 찾아서 데리고 가자. 콩! 콩! 너 혼자 어디까지 갔어? 콩! 이리 와.
이리 와. 콩 이리 와. 콩아. 어디 있어? 이리 와. 어디야, 어디? 어디서 소리 나? 콩!
콩이 소리가 가까이서 들려오니 쏜살같이 보리가 달려갑니다.
뛰어가봐, 쌀. 콩 찾으러 뛰어가봐. 콩!
은 제 옆에 바짝 붙어 따라옵니다.
콩! 어이구! 어디서 나왔어? 너 어디까지 갔다 왔어? 무슨 소리야? 그거 무슨 소리야? 아, 쟤. 쟤랑 놀았어? 너 쟤네 집에 왔어?
난 쟤 싫어해.
가자, 집에.
쟤 우리 집에 와서 니네 밥 다 먹고 니네 자리에 떡하니 앉아서 잠자는 애 말이지?
가자, 집에. 나 쟤는 우리 집에 오는 거 싫어해. 집에 가자, 집에. 가.
쟤 싫어해. 가자.
콩 가자. 가자, 쌀. 집으로 가자. 얼른 와. 옳지. 콩 빨리 와. 콩! 빨리 와. 어서 와. 가자. 가. 보리, 쌀, 빨리 와. 가자. 가, 뛰자, 뛰어. 뛰어가자. 자, 뛰어가자.
도심의 시크한 냥이들과는 차원이 다르죠?
어서 와. 어서 와. 어서 오세요. 미련 없이 오세요. 가자. 또 누워, 또? <laughs> 콩, 여기까지 왔어? 혼자 그렇게 오면 어떡해, 이 녀석아. 응? 혼자 그렇게 오면 어떡해.
벌써 어른이 된 냥이들이네요.
가자, 집으로. 가자, 집으로. 고고.
<laughs> 또 누워요, 콩도. 어여, 가자. 달이 떴어. 이제 깜깜해서 빨리 와. <laughs> 자, 가자, 가자. 또 발밑. 또 발밑. 가자. 또, 또, 또. <laughs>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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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또 밑으로. 가자.
콩이를 찾아 30분 이상을 걸었었네요.
뛰어와. 쟤들 왜 이렇게 안 뛰어오니, 콩아? 응? 저봐, 또 딴짓해. 또 딴짓한다. 데려와, 가서. 콩아. 가, 데려와. 오는구나. <laughs> 쌀 데려와, 쌀. 쌀 데려와, 쌀. 빨리 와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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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또 발밑, 또 발밑. <laughs> 또 발밑. 가자. 해가 지고 있어요. 집에 빨리 가야지요. 쌀 빨리 와. 쌀 빨리 와. 와. 얼른 와. 가자. 개소리는 듣지 말고. 남의 소리 듣지 말고 얼른 와. 집에 가야지. 빨리 와. 또 발, 발, 발. 발 찾아서 가자. 응. 그렇게 발 밑으로 가니까 밟힐 뻔했잖아. 응? 그지? <laughs> 그지? 콩! 친구랑 놀다 왔어? 가자. 가자 또. 빨리 와, 빨리. <laughs> 저 녀석 참.
가자. 간다. 와. 아이고, 쌀이 먼저 왔어. 어서와. 폴은 같이 놀아달라고 짖는다. 좀 걷기가 불편하지? <laughs> 걷는 게 어정쩡해, 여기서는. 쌀도. <laughs> 가자. 여기로 갈 거야. 여기로 갈 거야. 또 거기 앉았어. 흙더미에 또 앉았어요, 보리. 가자, 집에 다 왔다. 내려가자. 내려가자.
해질 무렵 산골 풍경입니다.
어서 와. 쌀, 왜 너는 거기서 그래? 어서 와. <laughs> 뛰어와. <laughs> 뛰어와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우. <laughs> 뛰어와. 여기 있어. 응? 뛰어와. 너만 두고 왔어? 네가 해찰해서 그러지. 봐, 콩이 기다리고 있잖아, 이렇게. <laughs> 봐, 쌀도 기다리고 있고. 보리 네가 늦었어. 아유, 산책 잘했네, 오늘. 오늘 산책 잘했네. 어둡다. 해가 진다. 콩이 너도 거기 가서 좀 앉아봐. <laughs> 거기서 앉아봐. 봐. 폴은 부러워가지고 저러지. 왜?
오늘 산책 끝. 산책 끝. 오늘 산책 끝이야. 가서 멸치 하나씩 먹을까? 금방 어두워지겠다. 내려가자.
엄마의 여행TV 냥이와 산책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